안녕하세요. 자기돌봄 안내자 박현정입니다. 네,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왔느냐, 먼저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지내시면서 딱 한 번이라도 스트레스 받은 적 있다 하시는 분들 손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아마 다들 드셨을 것 같아요. 그만큼 이 스트레스라는 게 정말 우리의 일상이 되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 속에서 살고 계시는데요. 문제는 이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는 거죠. 이건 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정말 스트레스를 제대로 풀 수 있는 스트레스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여러분이 아마 찾아보시면 포털이나 유튜브에서 아주 다양한 스트레스 해소법, 관리법을 발견하실 수 있으실 텐데 복잡하고 어려운 거 말고요. 오늘은 딱 5분만 투자해서 알 수 있는 하루 5분 투자 스트레스 해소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으로 먼저 보시도록 할게요. 네, 민트색으로 화사하게 꾸며진 화면 보이시죠? 네, 하루 5분 스트레스 해소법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여러분께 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은 언제 스트레스를 받으시나요? 나만 보면 구박하는 직장 상사, 말 진짜 안 듣는 아이, 내 속을 뒤집는 시어머니, 또 늘 이렇게 사사건건 부딪히는 애인이나 배우자. 맞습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나를 힘들게 하는 스트레스 상황은 언제나 수시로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럼 그럴 때 여러분은 스트레스를 또 어떻게 푸시나요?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이 스트레스를 푸는 여러분만의 방법. 네? 술 드신다고요? <laughs> 네, 맞아요. 술 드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또 맛있는 음식 드시는 분도 계실 거고, 또 어떨 때는 친구들과 신나게 수다를 떨면서 푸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문제는요, 이런 방법들이 일시적인 스트레스 해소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즉, 그냥 일시적인 기분을 전환시켜 줄 뿐이지, 내가 또 다시 스트레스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다시 술 마시고, <laughs> 다시 수다 떨고, 다시 또 내 기분을 좋게 하는 다른 방법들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본적인 해결이 아닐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지 스트레스를 조금 더 잘 풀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 개념을 조금 먼저 바꿔야 돼요. 스트레스는 해소하는 게 아니라 관리하는 것이다 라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이게 해소의 입장으로 보면 그냥 풀어버리고 마라, 이렇게 일시적인 접근이 되는데, 관리라고 하게 되면 뭔가 체계적으로 접근을 하게 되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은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포털이나 유튜브 검색을 조금만 해보시면 주르륵 방법들이 나오는데요. 오늘은 복잡하고 어려운 거 말고 딱 5분만 투자해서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지금부터 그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방법은요.
그렇습니다. 스트레스 상황을 적어보는 거예요. 이것만으로 스트레스가 해소된다고요? 도움이 됩니다. 자, 이게 어떤 맥락이냐면요. 여러분 왜 고민이 막 많은데 이게 정리가 안 돼요, 머릿속으로. 그런데 어느 날 친구를 만나서 대화를 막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고민이 좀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런 경험 한 번쯤은 다 있으시죠? 이게 바로 내가 머릿속이나 마음속으로 떠올리기만 했던 생각, 감정 이런 것들은 사실 쉽게 정리하기가 어려워요. 그렇지만 이걸 말로 하거나 썼을 때 이것이 밖으로 꺼내어지는 순간 정리가 되거든요. 우리가 어떤 문제를 겪을 때 그 문제의 맥락만 잘 정리가 돼도 조금 해소되는 기분이 들잖아요. 마찬가지 맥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스트레스 외재화 기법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밖으로 꺼내놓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내가 지금 받고 있다. 그러면 쭉 적어보세요. 하나하나 하나하나. 뭐 얼마나 많이 나와도 괜찮습니다. 그동안 많이 쌓여있던 것들이기 때문에 쭉 풀어내보세요. 자, 이 정도만 해도 조금은 그래도 아, 내가 스트레스를 이렇게 받고 있구나라고 이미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정리되는 기분이 들어요. 그럼 두 번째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이겁니다. 그 적어놓은 스트레스들을 쭉 살펴보면서 이게 내가 지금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가 아닌가를 판단해 보는 거예요. 의외로 적어보면 이 판단이 더 쉽거든요. 그런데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해결할 수가 없는 거야. 아, 그러면 좀 떠나보내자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어떻게 해요? 해결할 수 없다면 과감하게 버려보는 겁니다. 자, 내 마음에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계속 갖고 나를 괴롭히는 것보다는 해결할 수 없다면 버리는 게 맞겠죠. 자, 그럼 마지막입니다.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고 판단이 된다면 좀 적극적으로 해결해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좀 상사와의 소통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요렇게 요렇게 얘기를 좀 해보면 그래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좀 적극적으로 해보는 거죠. 좀 두렵고 용기가 안 나더라도 나를 좀 격려하면서 용기를 내서 이야기를 해보는 거. 또 뭐 아이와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도 내가 이 아이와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 좀 대화를 정리를 해서 이야기를 건네보는 거. 적극적으로 내가 뭔가 액션을 취했을 때, 아, 내가 그래도 액션을 취했어. 내가 노력을 했어. 이런 느낌들이 있기 때문에 나 자신에 대한 효능감이 좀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스트레스에 대해서 무기력하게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래, 내가 노력했는데 뭐 잘 되면 너무 좋은 거고 또 안 됐어도 내가 애썼어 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 같다라면 좀 적극적으로 해결해 보려고 하는 시도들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스트레스 5분 관리법 4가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적습니다. 두 번째, 생각해 봅니다. 세 번째, 버리고 해결합니다. 요 4단계만 잘 기억하셔도 우리가 일상에서 일어나는 그런 소소한 스트레스들은 좀 잘 정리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이 4가지 방법 꼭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내가 어떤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적어보고, 그리고 해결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좀 분류해보고, 그리고 해결할 수 있다면 내가 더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해봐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고 시도하는 그 과정만으로도 나 자신에게 좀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주 큰 스트레스가 아니라 일상에서 일어나는 소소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정리가 안 된 상태로 늘 찜찜한 기분이라면 이 하루 5분 스트레스 관리법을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콘텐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도움되는 자기돌봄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